안녕하세요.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. 아, 이 산은 천이백 고지짜리 산이고요. 지금 한 구백칠십 건 천 고지 가까이 올라왔습니다. 아, 위쪽 지방에는 지금 계속 능이 작은 것들이 많이 올라온다고 하던데 여기는 아직 안 나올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답사 겸 상태가 어떤지 하고 올라가는 중입니다. 와, 올라가는 산이 만만치 않아요. 여기는 곰도 돌아다닙니다. 곰 조심해야 돼요. 조용조용 다니면 안 돼요. 좀 시끄럽게 다녀야 되는데 갑자기 만나면 큰일 납니다. 큰일 나. <laughs> 여하튼 오늘도 능이가 올라왔는지 꼼꼼히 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보 있으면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 버섯은 삿갓 외대버섯입니다. 이거는 외대덮버섯입니다. 두 버섯이 비슷해서 중독사고가 많이 나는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. 이 버섯은 맹독버섯입니다. 많이 먹으면 사망할 수 있어요. 얘는. 이 버섯은 이, 이쪽이 기부를 보면 낙엽리 쪽에서 자라는 거고요. 이 외대덮버섯, 밀버섯이라고 하는 이 버섯은 땅속에 박혀있는 버섯, 버섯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물방울 같은 무늬가 있습니다. 밀가루 뿌려놓은 듯한 하얀 희끗희끗한 이런 모습도 있고요. 얘는 지금 비가 맞아서 그렇지 비 안 맞으면 약간 위에가 좀 반들반들합니다. 두 버섯이 아주 비슷해서 중독사고가 많이 나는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. 흰털 깔때기 버섯이 쭉 났습니다. 이렇게 뺑 돌아서 저 밑에까지, 이쪽에도, 이쪽, 저쪽, 저 밑에까지. 야, 흰털 깔때기 버섯. 국명은 박마 깔때기 버섯입니다. 땅느타리라고도 하는데 보통 사람들이 다 흰털 깔때기 버섯이라고 합니다.
아주 이쁜 달걀버섯을 봤습니다. 야, 상태가 너무 이쁘네. 너무 이뻐. 아, 끝내줍니다. 아, 와, 아, 너무 이쁘다. 얘는 식용버섯입니다. 야, 말굽버섯이요. 색깔이 엄청 이쁩니다. 요거는 다 익었어요. 밑바닥에 누런 거 보니까 무겁지도 않을 것 같아요. 쪼쪼만해서 뭐 이거. 아이고, 이렇게 새끼네 새끼. 아, 노루궁뎅이 버섯을 봤습니다. 아, 이쁘다. <laughs> 요거는 뭐 가져갈만 하겠는데요. 아, 이쁩니다. 요거는 가져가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해발 천백 고지고요. 천백 고지까지 올라오면서 칠백 고지서부터 쭉 보면서 왔는데 능이 새끼도 안 보입니다. <laughs> 아, 아, 이제 이렇게 원래 천이백 고지까지 올라가려다가 다 올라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쪽 반대편 쪽으로 해서 하산 예정입니다. 하산하면서 또 좋은 거 있으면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말굽버섯이 하나 달렸습니다. 얘가 해발이 높아갖고 지금 물박달나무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말굽버섯은 지금 많이 있어요. 보니까. 말굽버섯 따로 온 게 아닌데. 아씨. 이동합니다. 엄마, 뱀바의 뱀. 엄마, 징그러라, 씨. <laughs> 움직이죠. 어. <laughs> 참. 야, 꽃 이쁘게 생겼습니다. 진짜 투구같이 생겼네, 투구. 투구꽃입니다. 초라고 하는 독초. 아, <laughs> 꽃도 이쁘게 폈네요. 아, 능이, 능이도 못 보고 오늘 하산합니다. 능이 구경도 못했습니다. 이런 쓰잘데기 없이 이런 말굽이나 달렸었고, 이거 말굽 달렸네. 아, 이 산은 말굽 천지입니다. 천지. 하, 좋은 게 없습니다. 오우씨, 뱀이 깜짝이야. 아이. <laughs> 나 참. 야, 이 새끼 이거. <laughs> 나 깜짝 놀랐네.
아유, 이런. 아, 오늘은 이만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서 좀 씻고 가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아유, 힘든 산행이었습니다.